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저는 오늘 코로나 삼 차 접종하러 왔습니다. 최근에 그러니까 뭐 병원에 오는 거요. 예방접종하러 이제 세 번째 오네요. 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예방접종을 안 맞으면은 일상생활이 불편하니까 할 수 없이 또 맞으러 왔습니다. 어휴, 뭐 코로나 예방접종 여기 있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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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 코로나가 사람의 일상을 망가뜨리는데 저도 뭐 이 그냥 살고 있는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예방접종 받아야 되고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되고 일상생활 불편하고 그렇습니다. 지금 삼 차 접종하려고 왔습니다.
진료하는 진료 내역은 하시면 됩니다.
아, 예, 진료 내역 안 할게요. 그냥 뭐 왔다는 거죠.
저번에 일, 이 차 맞고 뭐 괜찮았어요.
아, 고생 좀 했지요.
어,
아유, 많이 부대끼더라고요.
음.
땀나고, 그, 지치고, 그, 그런 게 이제 평소에 하던 작업량 뭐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했는데요. 사람이 그냥 쉽게 얘기하면 기절한다 할 정도로 힘들더라고요.
아니 그래서 약, 약 먹고 뭐 며칠간 그랬어요.
뭐 다른 약을 먹지는 않았는데요. 하루 이틀.
음, 그 뒤에는 괜찮았죠.
예,
가까이 오세요. 오늘 뭐 컨디션은 괜찮으시고 어제와 다름없죠.
예, 예.
하여간 예방접종하고 좀 오늘 많이 쉬셔야 돼요.
아니, 그, 그, 앞번에도요. 당일날 일하러 간 게 아니고 이틀 삼 일 만에 그렇더라고요. 그, 저, 그 나름대로 쉰다고 쉬, 쉬고 일하러 갔는데,
그래도 이게는 예방접종이라는 건 사람마다 또, 또 발현하는 또 증상이 다 틀리니까 하여간 접종하고 푹 쉬셔야 돼요.
예, 예. 뭐, 사실은 안 맞고 싶은데, 뭐, 안 맞으면은 일상생활이 불편하니까,
잠깐 가서 맞아보시죠.
예.
또.
아이고, 뿌거나 아프네.
네, 약이 들어가면 그거는 아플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목욕하지 마시고요.
예,
맞은 자리 주무르시면 안 됩니다.
예.
십오 분 동안 머물러 있다가 오겠습니다.
알았습니다.
예, 타이머 드릴게요.
예.
가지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
예. 이 타이머입니다. 십오 분 동안 있다가 가라고 하네요. 아이고, 이 코로나가 빨리 근치가 돼야 일상생활에 복, 일상생활이 돌아올 텐데 참 어쨌든 또 삼 차 예방접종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